형부가 되실 분 좀 봤을 거 아니에요? 느낌이 좀 어땠어요?
저희가 언니 집들이를 갔었어요. 근데 이제 집들이 막 어- 음식도 해주시고 막 해서 막 재밌게 막 놀고 했는데 그 다음날 형부가 앓아 누우셨거든요. 아 진짜로.
진짜.
네.
진짜.
저희가 그만큼 텐션이 높고 그만큼 내향형이어서.
그래. 아 근데 이해해요, 이해해.
아니 그리고 알아놀만 해요.
네.
진짜 알아놀더라고요.
얼마나 긴장돼. 처제들이 놀러 오는데.
네.
여기 그리고 또 형님이 계시잖아요.
네.
형님이죠?
네.
만나보셨죠?
네.
어떠셨어요?
둘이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서로 내향적이니까. 아, 아, 아 재밌다.
아 좋아. 아 좋다. 아 좋아 좋아. 역시 내향인이야. 아니 그 사실 보라 씨 하면 떠오르는 이제 장면이 이제 인간극장.
네.
예, 요게 요때가 몇 살이었습니까, 보라 씨?
그때가 고삼이었어요.
아, 이때가 고삼이군요.
네.
이게 사실 뭐 동생들 돌보랴, 뭐 본인 뭐
밖에 밖에.
세미를 챙기는 보라.
이제 학교 다니랴, 뭐 진짜 거의 뭐 동생들을 보라 씨가 키우다시피 했거든요.
네.
예.
저희 그거 지금도 아직도 돌려봐요. 네.
아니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잖아요, 집에서.
맞아요.
그럼요.
뭐 컴퓨터도 하고 싶고, 뭐, 뭐 게임도 하고 싶고.
청소년기에. 내 공간이 얼마나 필요한데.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어떻게 잘 분배가 됐습니까?
맞아요. 아, 전혀 안 됐죠. 그 저희는 약간 진짜 기숙사처럼 살았어요. 그래서 남자들이 많다 보니까 안방을 남자애들이 썼고 여자애들이 작은 방을 나눠서 썼었던 것 같아요. 컴퓨터도 거실에 있었는데 컴퓨터 세 대 있었거든요.
음. 그래요, 그래요.
이제 시간에 나눠서 내가 쓸 수 있는 타임이 있었어요.
아.
그렇게 해서 썼고.
칫솔을 새로 바꿀 때마다 섞이지 않도록 이름을 적는다.
완전 정글이야 우리 집. 아.
소라 씨는 좀 어렸을 때 좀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이제 좀 어, 난 내 공간을 좀 갖고 싶다 내지는.
아, 맞아요. 공간이 갖고 싶어서 저는 베란다에서 저만의 공간을 좀 꾸리고 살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 베란다에서 조그마한 서랍장 하나 두고 거기에 인형 같은 거 좀 모아두고. <laughs> 어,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내 공간을 만들었군요.
어떻게든. 네, 어떻게든 그렇게 살다가 나와서 살다 보니까 계속 나 저도 모르게 막 찾게 되더라고.
아.
언니 어디야?
음.
집에 뭐 있어?
아,
본집 가면 누구누구 있어? 이런 식으로 찾게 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게 있더라.
그래서 근데 가끔 어렸을 때 막 북적북적하게 막 지내고 막 따다다닥 붙어가지고 티비 보고 과일 먹고 이런 게 그립기도 한데 지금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이 더 좋다.
그립기도 하지만 지금이 더 좋습니다.
어, 더 좋은 것 같아요.
야, 네.
예.
혹시 그럼 막내로 된다면 어떻게 살아보고 싶다라는 게 있어요? 영일군이 된다면?
어, 가끔은 막내가 부럽긴 해요.
오오오오.
왜냐면 다 해주니까. 진짜 다 해주거든요.
음. 막내 입장에서 좀 어땠어요? 막내 괜찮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나쁘지.
거의 다 누님들이 다 해주셔가지고.
아, 계속 누나가 아니고 누님. <laughs>
누님들.
아, 시킨 거 아니고 그냥 다들 뭐 부를 때 님이나 그런 걸 많이 붙여가지고.
어, 아, 어머님, 뭐 누님, 아, 형님.
네. 아니요, 형, 그냥 형은 형이라고 부르고.
아, 왜 형은 형이라고 불러요?
어, 다들 거의 다 뭐 안 좋게 하거나 그런 면이 다 많아서 거의 다 <laughs> 마음에 잘 안 들어요. <laughs> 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첫째 형이에요?
어, 아니요. 그 다른 형, 다시 형.
아니래.
아, 다른 형이 마음에 들어요?
네.
팔 번 형.
첫째 형은 이제 많이 만나보지를 못해가지고 뭐 지금 최근에 얘기를 하게 고 이제
최근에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아, 진짜 최근이에요. 왜냐면.
어, 그 보라 씨가 초등학교 때부터 요리를 해가지고 요리 실력이 또 굉장히 좋잖아요.
네. 제가 어렴풋이 기억에 남는 게 엄마가 만들어준 콩나물 요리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네, 그때 당시에는 저희 엄마 아빠 둘 다 맞벌이를 하셨어가지고
음.
어.
엄마가 요리할 때 어깨 너머로 정말 엄마가 요리하는 거를 보고 있다가 저 혼자 집에서 똑같이 만들어냈는데 그 맛이 그대로 나온 거예요.
와.
그래서 네, 그때 희열을 느꼈었던 기억이 있어요.
엄마한테 배운 게 아니고요.
어, 똑같다.
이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십 인분씩은 기본으로 만드셨다고.
네.
와, 손이 크, 크겠네요.
전 지금도 이, 삼 인분은 잘 못 만들어요.
네.
아.
명절 때 만두를 오백 개씩 빚고 소풍날 김밥 오십 줄은 기본이고 이게 한 달 식비가 이게 어마어마했겠는데요.
네. 네.
어 예전에 식비가 그렇게 많이 나갔고요. 그리고 소풍 시즌 있잖아요. 봄, 가을 시즌에는 항상 냉장고에 김밥 재료가 항상 있었어요.
네네네.
왜 그러냐면 소풍 가는 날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매일 거진 <laughs>
아. 아, 그렇겠네.
그러네.
거의 김밥집처럼
김밥을
아,
재료가.
예. 재 재료가 뭐 단무지 떨어지면 채워 놓고 막 이럴 정도로 김밥 재료가 냉장고에 꽉꽉 채워져
아, 진짜 그렇겠구나.
맞아요.
있었죠.
네. 지금도 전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게 엄마가 정말 바쁘셨거든요. 식당 일을 하셨으니까.
음, 그래요.
근데 그런 바쁜 와중에도 새벽 막 여섯 시에 일어나서 꼭 소풍날 그리고 운동회 날은 꼭 직접 이 김밥을 싸서 저희한테 꼭 보내주셨어요.
아유, 참. 아.
그리고 수능날 아침에도 항상 엄마가 싸준 도시락으로 전 항상 들고 갔어요.
저희 아이들이 김치볶음밥 좋아해가지고 김치볶음밥 수능날에 많이 해줬었던 것 같고요.
음.
야, 진짜 말 그대로 저 수능만 몇 번을 치르셨습니까?
<laughs> 작년에 없었어요.
예?
<laughs> 작년에 없.
야.
<laughs> 작년에 없고 아이들이 계속 재수하거나 삼수하거나 그 계속 시험을 보기 때문에 큰아들이 시작해가지고 작년 한 해 없었고 계속 수능이 있었어요.
어.
그 두 명 갈 때도 있고 세 명 갈 때도 있고 이제 막 그런 때가 있어서
와.
정말 뭐 저기 우리 보라 씨 어머님이 거의 뭐 수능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대단하시네요, 진짜.
이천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대까지 지금 아직도 수능 한 또 한 번 남았잖아요.
이제 영일군.
두 번.
두, 아, 두 번.
예, 두 번이 남았어요.
네.
아.
그러니까 거의 이제 수능에 나중에 지금 학부모로서 수능의 변천사부터 어, 수능이 어떻게 바뀌었고 내가 학부모로서 무엇을 느꼈는지.
교육사.
그러니까요. 이게 모든 그 한 세대에 모든 거를.
아, 그럼요.
그러면 어머니 혹시 생일날은 어떻게
예.
아.
베네핏이 제공이 됩니까?
저희가 정해놨었던 거는 무조건 그날 안에 어, 케이크로 생일 축하해 주는 거.
음, 초는 꼭 불어요. 생일 당일날.
아, 저는 아.
어떻게 해서든 꼭 불어요.
어.
야, 근데 참 또 한편으로는 정말 부러운 가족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이렇게 가족끼리 어, 이럴 수 있는 그 가족이 얼마나 되겠어요.
네.
예. 아니 그 저 어쨌든 벌써 보라 씨가 이십 년 차 배우가 되셨다고 그래요.
네.
와, 그렇게 됐구나.
이게 그 천사들의 합창 이후에 자연스럽게 데, 좀 데뷔를 하시게 된 겁니까?
어, 정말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 그때 방송 한번 나가고 나서 기획사에서 연락이
음,
네, 연락이 왔고.
많이 왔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연예계 생활을 고등학교 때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예.
토끼 똑같지?
저 닮았어요?
똑같아, 똑같아요. 하나, 둘, 셋.
직분에 걸맞게 용맹스럽게 생겼구나.
사실 그 보라 씨가 이제 뭐 활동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 뭐 동생분들도 그렇고 이제 학업을 위해서 학원비, 등록금도 이제 많이 좀 예, 챙겨줬다고 해요.
네. 네. <laughs> 저는 그래도 일 번, 이 번은 그래도 혜택이 많았어요.
예. 음.
그래서 제가 나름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으로서 동생들한테 많이 베풀어야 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일하고 일해서 번 돈을 이제 동생들한테 그렇게 학원비 내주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아깝다라거나 그런 생각이 일도 없었어요.
아, 참.
그냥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아.
야.
나는 많이 받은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리고 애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어, 그러니까 제가 한 거에 대해서 언니가 충분히 열심히 일을 해서 번 돈으로 한 거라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고 제가 막 그렇게 하는 거에 있어서 동생들도 다 베풀려고 많이 노력하니까 그래서 이게 막 오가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음.
제가 주면 또 주려고 하고 그럼 저는 또 그게 또 고마워서 다시 주고 이게.
아.
이게 동생분들이 첫 알바비 받- 받으면은 십만 원 이렇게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보라 씨한테 이거를 꼭 준대요.
맞아요.
아, 아우, 따뜻하다.
진, 저는 다 동생들 첫 알바비 한 번씩 받아봤어요.
음.
네.
와.
<laughs>